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67장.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혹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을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모든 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예루살렘 멸망과 종말사건 3절부터 14절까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오늘은 말세의 징조에 관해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말세의 징조. 지금은 초말세 시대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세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말씀하시나 우리가 서로 많이 읽고 은혜를 나눠야 되겠습니다. 3절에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자, 제자들도 궁금해서 이렇게 예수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이 제자들의 궁금증은 우리나 똑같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세는 어떤 일이 있겠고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우리들도 아주 궁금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물어봐요. 저한테도 상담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징조가 어떻고. 그러니까 예수께서 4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 마지막 때는 사람이 여러분을 속인다는 겁니다. 사람이 여러분을 미혹한다. 사람이 사람의 미혹을 받지 말라. 이것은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들의 그 말을 듣지 말라. 성령으로 하지 않는 것이 다 미혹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그 일곱 교회 거기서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그러잖아요. 무슨 귀? 영안의 귀가 열린 자, 즉 성령 받은 사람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이 영안이 열려서 귀가 열려서 들어야 된다는 거죠. 성령 받은 사람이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하지 않고 그냥 예언하고 말하고 뭐 안다고 가르치고 하는 사람들은 다 사람입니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 성령으로, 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22절에도 이 말씀을 하시고 죄를 향하여 숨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2절에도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네, 성령으로 충만해야지 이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자칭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제가 신학교 다닐 때 한 80명, 70명에서 80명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마 100명, 102배나 늘었을 것 같아요. 벌써 신학교 다닐 때 한 20년이 지났으니까 지금은 2배나 늘어진 것 같아요. 자기가 예수라는 사람이. 뭐 여기 하나님의 성의 안석 사홍 증인 거기는 자기가 하나님인데 어머니 하나님이래잖아요. 어머니 하나님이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미혹하는 거죠. 성령으로 하지 않는 것.
이게 미혹한다는 말은 여기서는 영어로는 deceive, 속이다. deceive, 속이다. 그 뜻입니다. 이 성령으로 우리가 성령으로 다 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하지 않는 건 다 미혹입니다, 여러분. 자기 말로, 자기 생각으로, 자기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또는 어떤 유명한 목사님한테 들어가지고 하는 것들, 이거 아닙니다. 우린 영으로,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맞춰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이 말세는 더 영으로 해야 됩니다. 이 성령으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게 조심하라는 거지. 말세에는 특별히. 자, 6절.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끝은 아직 아니니라. 자, 난리 소문이 난다는 거예요. 지금 난리 소문이 계속 나고 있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또 중국과 대만이 전쟁 일으키려고 하고, 북한은 우리를 위협하려고 하고 있고, 이게 난리입니다. 난리. 우리 할머니 살아계실 때 제가 어렸을 때인데 일본 경찰이 속가에 가라 가라, 속가에 가라 가라 가라, 피난 가라 이런 얘기. 그게 기억이 납니다. 피난 가라는 얘기. 그때부터 난리 소문은 우리 어렸을 때부터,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아마 이런 얘기들이 퍼졌을 겁니다. 자, 7절에 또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계속 기근과 지진이 있죠. 코로나로 인한 기근, 물난리로 인한 기근, 경제 기근, 전쟁으로 인해서 경제 기근. 유럽은 지금 바짝 말라붙어 있고 우리나라는 물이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채소 곡식이 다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비싸지죠. 물가가 상승되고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다 기근입니다. 또 지진, 사방에서 지진, 일본의 후지산 이런 것들이 막 지진이 일어나고 백두산 관광 갔다가 막 무너지기 시작하고, 자, 이런 소식들, 이런 것들이 계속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사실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8절에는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시작이래요. 시작. 재난의 시작. 근데 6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런 일이 있어야 돼. 끝은 아직 아니니라. 시작이지만 아직 끝은 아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다 끝났다. 다 끝났다. 응? 이 두려움과 공포심을 조장하는 거짓 선지자들. 이때 거짓 선지자가 판을 쳐요. 사람들이 믿음이 없이 두렵고 떨릴 때 이 거짓 선지자들이 더 등장합니다. 믿음으로 좀 평안하게 살아야 되는데 자꾸 더 조장을 해요. 두려움과 공포를 줘서. 그래서 영분별을 잘해야 되고 이 마지막 때 믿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자, 계속 9절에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자, 이때 순교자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계시록 6장 11절에 각각 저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쉬되 저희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받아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자, 순교, 이 마지막 때 순교자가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이 또 순교자가 숫자가 차기를 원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 두려워할 거 없어요. 순교에도 그저 주님이 고통스럽게 하지는 않습니다. 스데반 죽을 때 얼굴을 보니까 환해졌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고통이 없는 얘기예요. 고통이 없다는 얘기예요. 얼굴이 환해졌대, 순교하더라도. 얼마나 평안했으면. 이게 성령님이 확 잡아, 예수님 딱 잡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만약에 순교를 당할 때도 스데반 같이 그렇게 될 겁니다. 하여튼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끝나야 돼. 그러면 두렵고 그런 게 없습니다. 여러분. 요동하지 않게 돼요. 말씀하시고 영분별 잘하시고 말씀으로 무장해야 돼요. 10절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네, 믿음이 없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시험에 빠진다는 거예요. 믿음에서 떠나가니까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니까, 그러니까 서로 시험에 빠진다는 얘기예요. 영어로 보니까 at that time many will turn away from the faith. 믿음에서 떠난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시험에 빠져서 사람들을 고발하고 이간질하고 마귀에게 넘겨주고 서로 미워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더더구나 이 말씀에 믿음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믿음. 믿음이 있으면 이거 아무리 뭐 어려운 무서운 말씀이 온다 해도 끝도 없어요. 믿음이 있으면. 믿음으로. 자, 11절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나온대잖아. 사람을 미혹하려고. 그 계시록 13장에 두 짐승이 있지만은 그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양의 틀을 쓰고 내적인 방법, 즉 거짓 교리와 이단 사설, 그리고 하나님 인정하기를 거부하고 인간을 우상하는 인본주의로 교회를 타락시키는 거짓 선지자를 말한다. 네, 거짓 선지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이 바깥에서 권세자로 나타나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 역할을 하지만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요, 교회 안에서 내부 분열을 일으켜서 이렇게 교회를 타락시키는 거지. 이 거짓 선지자들. 많은 사람을 미혹한대잖아요. Deceived, 속이다. 12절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에베소 교회 사랑이 식어졌죠. 사랑이. 너무 너무 정통 교리로 가다 보니까 또 사랑이 없어진 거예요. 너무 그쪽으로 빠져서. 그 에베소 교회도 너무 정통 교리 가지고 그 니골라당 여기를 경계하다 보니까 처음 들어온 사람마다 니골라당인가 보다 그러고 계속 의심의 눈치를 바라보다 보니까 자꾸 그 사랑이 없어진 거예요. 사랑이 없어진 거예요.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 니골라당이 자꾸 나타납니다. 이 말씀에는 니골라당. 그래서 에베소 교회가 사랑이 식어진 거예요. 니골라당을 너무 의식해가지고 경계의 눈치를 보다 보니까 사랑이 식은 겁니다. 자, 그래서 13절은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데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도 끝까지 견뎌야 되는 거예요. 뭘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또 말씀으로. 끝까지 견뎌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될 것이니라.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으로 믿음으로 끝까지 견뎌내야 됩니다. 누가복음 21장 19절에 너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두려워하지 마세요.
믿음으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자, 14절 마지막 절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끝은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면은 온 세상에 전파되면은 그제야 끝이 난다, 이런 말씀으로 나와 있잖아요. 끝이 그제야 끝이 난다는 거예요. 이게 뭐 전쟁이 나도 지진이 나고 뭐 이런다고 해서 끝은 아직 아니래잖아요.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되고 모든 민족에게 온 세상에 전파될 때 그제야 끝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자, 이것이 지금 말세장에 아주 함축된 말씀이에요. 함축된 말씀. 이것이 계시록도 이렇게 이 안에서 다 이루어진다. 이러니 계시록도 이 24장 말세 징조를 함축해서 말한 거예요. 사실 계시록도 이 안에서 다 들어있습니다. 뭐 전쟁, 난리, 뭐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등장, 이게 다 이 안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걸 함축해서 그냥 짧게 이렇게 말세장이라고 그러죠. 마태복음 24장 14절까지 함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 되새기면서 읽고 이 마지막 때를 잘 영분별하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